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미증시, 우리 증시 모두 올랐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 세 가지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렇게 슈프리마, 그리고 케이아이엔엑스 이렇게 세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거래량에 따라서 장대 일봉, 장대 양봉이 만들어졌고요. 이동 거래량 장대를 보아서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해 보입니다. 세 종목 다 공이 그렇습니다. 복합 차트로 구분해 보겠습니다. 케이아이엔엑스 강세장, 에스넷, 슈프리마 강세장입니다. 우선 그물 차트 잠깐 보겠습니다. 슈프리마 강세고요. 케이아이엔엑스 강세고요. 에스넷 역시 강세입니다. 이렇게 그물 차트를 봤고요. 대기 매물을 좀 보겠습니다. 대기 매물 에스넷 강세, 슈프리마 강세, 케이아이엔엑스 강세입니다. 세 종목 다 강세입니다. 다음 일목균형표 같은데요. 일목균형표 상승이고요. 우리는 모멘텀 지표의 stochastic slow를 함께 봅니다. 예, 강세장이고요. 에스넷 역시 강세장이고요. 슈프리마는 현재 그 일목균형표가 다 자세히 보이진 않지만 역시 강세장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다음은 특수지표의 역시곡선입니다. 슈프리마 매수 시그널이고요. 케이아이엔엑스 역시 매수 시그널이고요. 에스넷도 매수 시그널입니다. 세 종목 다 매수 시그널이라고 보겠습니다. 예, 다음은 PNF 차트인데요. 이거 중요한 이유는 목표가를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에스넷 10,100원, 슈프리마 52,900원, 에스넷이 아니라 케이아이엔엑스는 71,700원. 네, 정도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목표가들을 뽑아낼 수 있습니다. 다음 우리는 재무분석을 봅니다. 우선 에스넷부터 봅니다. 에스넷 강세장이고요. 현재 고평가되어 있습니다. 슈프리마 역시 강세장에 적절한 가격대에 와 있습니다. 케이아이엔엑스 역시 고평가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고평가라고 얘기하는 것은 약간 살짝 고평가되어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정리하면 에스넷은 살짝 고평가되어 있고 슈프리마는 적당한 가격대에 상승 하락이 모두 가능해 보입니다. 케이아이엔엑스는 역시 살짝 살짝 고평가되어 있다고 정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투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 드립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매너입니다. 특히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되므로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 였습니다.